봉구 안녕. 우리 돼지고기 때문에 저 오늘 팔린 봉구야. 점보라면. 어우, 어, 뜨거워.
됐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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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프는 어디 있을까? 타프도 새로 치고. 후이. 어려운데? 이 정도? 아, 가자. 끝! 됐네? 한 방에 해결했어. 아싸. 다 쳐야 할까?
아이, 그냥 이거 치자. 어, 뜨거. 대충 친 건데 시원함. 뭔가 있어 보여. 남이야 뭐 쳐졌다고 하든 말든 난 좋다. 아, 감자 막걸리. 아, 맛있다. 텐트 쳐야 돼요. 저거는 오늘 못 잡는다. 힘들어. 자, 오늘 가지고 온 텐트는요, 완전 풀 메쉬 폴라리 뭘까요? 창 후속타로 풀 메쉬 창이, 그리고 원터치 텐트고요. 뭐가 있어, 뭐가. 와, 뭐가 많아, 많아, 많아. 설명 안 받는데 큰일 났다. 얘는 왜 있는 거야? 아, 사람들이 그래서 설명 했다.
이거를 풀어. 풀었다. 우와, 우와. 후. 집에 갈 수 있으려나? 턱 하고 그냥 날아갔어. 남들이 보면 정말 집어던진 줄 알겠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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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어머, 미쳐버리겠다. 어머, 어머, 망했다. 이게 낮게 치는 게 아니네. 또 타프 엎었다. 나와. 이걸 하나하나 꺼내요. 이렇게. 너도 나와. 우와. 우와, 이게 타프를 넘가나는데? 이렇게 크다. 텐트 너무 큰 것 같은데?
네. 타프가 작네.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네.
거기에요? 이.
아니, 폴대를 밟으면 부러져. 그리고 저쪽, 거기에서 저쪽, 여기 밀어.
폴라리스 메쉬, 통메쉬예요. 통메쉬 돔이고요. 제가 볼 때 이거 다 통과했어야 되나? 이게 이렇게 중구난방이거든요. 왠지 여기를 다 통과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통메쉬예요. 잘못하면 남들이 저를 보겠죠. 그리고 시야는 거의 유리창 같은 느낌. 그래도 좀 차이가 있죠.
근데 그 계단인가?
나도 맞다. 그 사장님 그랬어. 나 물이나 달라고 그랬어. 여기 벤틸 있고요. 이렇게 벤틸. 그리고 뭐 이게 뭔가들이 있어요. 잘 만든 거는 같습니다. 어야, 이거 겨울에도 잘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보면 이게 메쉬랑 그 바깥에 이제 여는 그 창문이 문이랑 이런데요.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에 닦여도 물이 바깥으로 이렇게 한번 떨어지기 때문에 안으로 직접 들어오지 않습니다. 카즘이 괜찮은 것 같아요. 물 갖고 왔어요.
와, 이런 거 진짜 처음 본다. 이거 전부 도시락.
그죠? 야, 이 드럼통에 전부 우리 돼지고기 때문에 저 오늘 팔린 봉구야. 점보라면 봉구 네 머리만 나오겠다. 괜찮아. 우와, 여기다가 김치 같은 거 얹으면 되나봐. 대박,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이렇게 됐어.
어마무시한 사이즈다. 진짜. 우와.
와, 진짜 끝이지요. 여기에 이름 그 시기가 3개 있어. 이렇게 8개. 나 4개, 나 3개, 부장님 3개, 정민씨 2개.
두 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 열심히 노력해볼게요.
짠 거 좋아해, 싫어해?
아니, 짠 거 먹긴 먹는데.
응. 3개 다 안 넣으려고.
스프를요? 아유, 왜요? 그 스프를 그게 세 개인 이유는 다 그게 있는 건데.
예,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제가 또 실수했네요.
그 항상 그 걔네들이 양념아, 나 미안하다. 이게 양념만 안 됐어도 니 주는데 니 이거 먹으면 양념된 거 먹으면 신장 안 좋아. 간다.
누구니?
니 내랑 같이 친하게 지내면 참 좋을 텐데.
와, 이거 진짜 한 2, 3년 전만 돼도 혼자 다 먹는다. 요즘에 노화로 인한 위가 급격히 소화력을 떨어뜨려서. 봉구 안 돼. 여기에 청양고추 하나 넣으면 힘들까?
아우, 안 돼요.
네.
큰일 나, 진짜.
왜?
우리가 못 먹어. 지금 보니까 이게 너무 지금 속이 쓰려, 진짜로.
어허. 네, 라면에 청양고추 넣는 거 좋아하거든.
저도 좋아해요. 근데 오늘 이 청양고추는 너무 큰일 난다.
응.
독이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두고. 아우, 좋다. 이 꺼야지.
와, 이거 나 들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드나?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이걸 잡아야 돼.
잠깐만. 이렇게 잡을까?
아니, 이거 줄게, 이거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어우, 뜨거워.
좀만 더.
후후.
이걸로 해요, 이걸로 해요. 이걸로 잡아요.
아니, 열기가 올라오네?
됐어. 와, 딱 맞았어.
와우!
됐어, 됐어.
요 정도 맞아. 너무, 오케이.
예, 예, 됐어. 된다.
전보 도시락. 세월이 지나서 더 크고 맛있게 지났는데?
몇 개? 2분.
2분? 너무 오래 안 지난다.
2분밖에 안 지났어.
마음이 급하다. 먹고 싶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안 되는군요.
지킬 건 지켜야죠. 큰일 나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지키셔야 됩니까?
네.
몇 분 지났어요? 이제 나 먹을래.
4분 이제.
자, 먹자. 아싸. 자, 우와, 개봉박두, 개봉박두.
아우, 너무 많이 익었다. 이거 봐봐. 완전 꼬들이, 이게 그냥 생라면인데?
아니야.
좀 주워야 돼.
예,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뒤집으면 괜찮다. 내가 위에 걸 먹으면 되잖아. 괜찮지, 괜찮지? 어때요?
저는 사실 꼬들을 안 좋아해가지고.
아, 그러면 조금만 더 기다릴래요?
예, 제가 꼬들을 진짜 안 먹어요. 저는 라면집 가도 좀 빨리 익혀달라 얘기하거든요.
아, 진짜?
예.
저는 꼬들 너무 좋아해. 부장님은 뭘로 드실래요?
나 좀 더 놔둬.
더 익혀야지.
아, 그래?
예, 나 꼬들 못 먹어.
아, 진짜?
꼬들은 그냥 저 뭐냐. 고무 씹는 느낌이야.
아, 나는 꼬들이 아니면 되게 퍼져서 싫다?
아, 퍼진 걸 좋아해. 그래야지 빨리 많이 먹을 수 있어.
그래야? 후! 완전 신난다. 후. 부장님은 꼬들을 좋으면, 싫어하면 조금 더 1분 더 있다가 드셔도 돼요.
이거 얼마 안 되네.
뭘, <laughs> 아니, 거짓말하고 있어. 8인분인데 이게 뭘 얼마 안 돼. 엄청난데.
둘이서 먹겠네, 이거.
둘이서. 아니, 너무 먹방 모드로 찍지 말아요.
평상시에 이렇게 먹어. 다 퍼졌어.
이제 끓었다.
진짜 다 퍼졌어.
야, 이거 라면 <laughs> 끓이기 귀찮을 때 이렇게 먹으면 딱 좋긴 하겠다, 근데. 너무 웃긴다, 이거. 지나가서 한 젓가락 하세요.
난 퍼진 거 싫은데. 다 퍼졌어. 열심히 먹어볼까? 괜찮죠? 원래 도시락면보다 면을 좀 굵게 했대.
찍히나?
아마 그럴걸? 부장님 팔 나올걸? <laughs>
면이 나와, 이게.
면은 나오지.
아, 이제 전체적인 사이즈 그늘이 지기 시작했어. 저 사이즈가.
응. 그 개그우먼 김민경이잖아. 다 못 먹은 이유를 알겠어.
왜요?
퍼져서.
혼자?
응.
우리나라 그 먹방,
보통 먹방 하는 사람들은 두 개 먹고 딴 거 먹더라.
그 유튜브 하는 애 이렇게.
응.
마지막 얘기할 때 있잖아. 그러니까 너 완전히 뭐 어떻게
세 명 갖고 안 되는구나.
도와주세요.
<laughs> 다섯 명이,
빨리 들어가 갖고 와.
젓가락 갖고 와서.
왜? 이게 뭐 이렇게 많아?
다섯 명이 돼야 되는구나.
진짜?
<laughs> 보니까 점점 힘들어져. <laughs>
여러분, 우리 이거 라면만 먹은 게 아니라 그 전에 고기도 잔뜩 먹었어요.
배불러.
배가 이빠이 불러 지금.
야, 어떻게 사발면이 이렇게 크냐?
몇 명이 도대체 지금.
살려줘. <laughs> 다시 앉으세요.
여기 앉아서 먹어요.
아니 1인분이 괜히 1인분이 아니고 8인분이 괜히 8인분이 아니라고.
어,
그러니까 8명이서 먹는 거야 이거는.
어, 배불러. <laughs>
그 정도구나.
불었네 벌써.
그죠? 안 불 때부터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한번 썩고 나니까 이미 가더라.
도와주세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한 젓가락이 시급합니다.
유튜브 찍고 있는데 지금 수에서 못 먹고 있는 거야 지금.
도와주세요. 세 명이서
실패, 실패.
먹을 수가 없어, 이건.
그래도 먹어볼까?
처음부터 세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야.
처음엔 쫄깃했나요?
아니요. 아, 첫 숟가락,
이것도 먹어야 돼.
많이 퍼졌는데요?
처음만, 아니, 처음만 쫄깃했어.
이거 고기 먹어봐, 맛있어.
한 젓가락만.
결과적으로 이거는 그러면 쫄깃하게 먹을 수 없는 사발면이네.
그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떠냐면 쫄깃하게 먹으려면 밑에,
2분부터 먹어야 돼. 2분부터 생라면을 씹어 먹어야 돼, 그러면.
아니야, 내가 볼때 3분부터 먹었어야 돼.
컵라면은 약간 쫄깃함이 생명인데.
봉구야, 그럼 이게 이걸 이렇게 크게 하면서 이게 굵어졌다, 면발이요?
그러면 2분, 진짜 2분 만에 뚜껑을 열고 먹고, 그걸 갖다가, 이거 뭐지, 밑에 있는 걸 먼저 먹고, 위에 걸 다시 이렇게 뒤집어 놔야 돼.
응, 응,
그래서 계속 먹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어, 불면은 정말 안 먹어져.
어.
맞아.
응, 그죠?
보니까 좀 서운하다.
응, 라면 좋아하는 사람들 뿐 거 싫어해. 봉구야, 넌 아니야.
솔직히 컵라면.
그래도 한 번은 더 먹어준다, 내가.
지원 씨한테 내 이거 보냈는데 카톡도 안 봐.
지금 어제 그 양파 버스, 아, 양파 버스란데 양파 치킨 때문에, 양파 치킨과 그 막걸리 때문에 지금 힘든 것 같아.
양파치킨?
어디 성남에 양파 치킨 되게 잘하는 데 있는데 어제 그 모임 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봉구야, 저녁에 닭 줄게, 닭.
공부야, 저기
가 있어. 너 우정 출연한 거야, 오늘.
아니, 엄마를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렸던 사람인데 가 있어 이러면 <laughs> 얘가 가 있겠냐고.
와,
아까 거기 돌빛바람
나 진짜 1인분은 먹은 것 같다. 인간적으로.
나는 한 인간적으로 4인분은 먹은 것 같다.
거기
여기 두 번 쌓았어.
빗돌바람 가셨을 때 봉구가 밖에서 계속 쳐다보고 엄마 어디서 지금 밭일하는 거 아니냐고 계속 쳐다보고
난 여기까지야. 아니야, 엄마 놀고 왔어. 미안해.
봉구야, 힘들어. 누나 되게 힘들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얼른 더 드실 수 있어 화이팅 이러고 있다 지금 화이팅!
봉구야.
아우
<laughs>
저는 그럼 이만 꽃게탕 먹으러 가겠습니다. 더 먹으면 꽃게탕 먹을 수 없으니까
와 그렇죠.
네, 네.
조금 자제하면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걸로 끝이 날 것 같아요.
한 젓가락의 힘 대단한.
조금만 더 쫄깃했다면 더 약간의 더 어떤 퍼짐?
진짜. 많이 퍼짐?
이거는 근데 쫄깃하게 먹을 수가 없다 솔직히. 그래서 그 김민경도 그래서 못 먹은 거 아니에요?
뭐 그래서 사람들 막 퍼주더라고. <laughs> 뭐지?
와, 이건 뭐 한 젓가락 다 먹었네, 그래도.
부장이 어디 갔어? 한 번만 더 먹자.
다 먹었다.
아, 이거 배봐, 이거.
한 번만 더 먹어.
아, 싫어.
부장님 배는 맨날 저거 뭐지, 지금 남산이야.
응.
남산이 아니고 이제 부장님 배는 백두산이야.
끝이야, 끝.
응, 백두산이야, 백두산.
백두산 올라갔는데 어떻게 하라고. 이제 갈 데가 없어.
아니야.
이제 에베레스트 올라가셔야죠.
그럼
에베레스트.
아이, 못 올라가, 거기는.
<laughs>
히말라야.
거기 올라가다가 죽어.
에베레스트도 올라가야지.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다 했어, 다 먹었어, 진짜로.
아, 근데 내 일생 있잖아.
응.
라면 이렇게 끊어 먹기 처음이다. <laughs> 내 끊어.
예.
이럴 때 청량이를 여기 껴.
예.
링처럼.
인기쟁이야.
인기 완전 쩐다, 쩔어.
그래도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지금.
응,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다. 아, 역시 먹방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역시 히밥이랑 찌양은 위대하다. 나 강만이도 보는데 그 사람들 다 위대하다, 위대해. 얼마나 먹을게요? 요거 남았어, 요거. 더 이상은 못 먹겠다, 이제. 어우. 코트 텐트 보이시죠? 결로 장난 아니에요. 아, 이렇게. 사람들이 왜 이런 여름 침낭을 덮는지 알았어요. 아, 춥다. 아, 저 세팅이 이게 다예요. 그래서 거의 꺼내죠. 저기 보이시죠? 위풍당당한 프랑스 반합. 진짜 누가 쓴 거 맞나 봐요. 근데 좋아요. 세게 아니지만 뭐 어차피 저게 그릇 담아 먹을 것도 아니고. 아.
정말 얘네 사방이 풀 메쉬. 이거는 여기서 잔다기보다는 거실형 쉘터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감자 삶아가지고 감자 으깨서 감자 전분이랑 한 감자빵도 있고 뭐 커피도 마시고 이래저래 놀았는데요. 그 영상들이 전부 없어졌습니다. 핸드폰을 만지다가 구글에서 여유 공간을 확보하시려냐고 묻길래 yes라고 눌렀더니 핸드폰 속에 있는 모든 영상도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음날 영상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